패턴 맞추면 겁다 쉽다고? 근데 패턴을 내가 못 맞춰가지고 자꾸. <laughs> 패턴을 맞춰야 되는데 자꾸 못 맞춰요. 일단 이거 갈게요. 가보자. <clears throat> 노래 잘 어울린다. 정열의 홍련의 분하고. 초반에 아까 그거에 진 것 같은데, 아까 패턴 겁나 빨랐던 것 같은데. 아까 퍼본 진짜 빨랐던 것 같아. 마지막 거 진짜 빨라서 못 누른 거야. 내가 누를 수 있었는데 패턴 속도가 너무 빨라져서 뭐야. 숨겨진 길이다. 미친, 저런 건 가야 됩니다. 히든! 와! 뭔 히든이야 이거? 뭐야 여기 뭐야 여기 이상해요. 독 걸렸어. 뭐야? 뭐야? 뭐야 이거? <laughs> 야, 이거 뭐야?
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.